박수! 학생 2 읽어보세요.
어떤 직업을 가져야 하냐? 잘하는 일.
학생 2는 잘하는 게 뭐가 있죠? <clears throat>
몰라요.
학생 1은 잘하는 게 뭐가 있죠?
없어. 기억하기.
기억력? 맞아요. 학생 1은 예전에도 어렸을 때도 그랬는데 어떤 면에서 기억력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저도 깜짝깜짝 놀랍니다. 어떻게 그렇게 기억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잘 기억하더라고요. 먹었던 거라든지 장소라든지 뭐 그런 것들. 그래서 뭐 기억력 좋은 것 같습니다. 예. 첫 번째 시간에 제가 저기 좋아하는 일 했죠? 그 좋아하는 일을 직업하면 좋습니다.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것도 많아요. 자기가 잘하는 걸 직업 삼아요. 예를 들어서 내가 체육을, 그러니까 달리기를 내가 잘해. 근데 달리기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근데 재능적으로 잘 타고난 거야. 우리 엄마 아빠가 달리기 잘해서. 또 달리기 잘하다 보니까 국가대표가 됐네. 국가대표가 돼서 그거 직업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사실 나는 예를 들면 나는 달리기보다는 나는 솔직히 수영 선수가 하고 싶거든요. 또 수영은 또 못해. 그러니까 좋아하는 건 수영인데 내가 살다 보니까 잘하는 건 달리기가 됩니다. 달리기 선수가 되는 거고 있고, 또 학생 1에게 또 기억을 잘한다고 칩시다. 기억을 잘해서 뭐 책 같은 걸 잘 보고 한 번 보면 안 잊어버려. 그런데 나는 법이 싫은데 책을 잘 보고 외우면은 법 변호사 시험 볼 때 유리하거든요. 그 변호사가 돼버렸네. 나는 변호사가 싫거든, 어떻게 보면. 근데 잘해 나는 또. 이게 워낙 좋아서. 그 변호사로 직업으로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. 제가 이 얘기 왜 하냐면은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좋아하는 일보다 자기가 잘하는 걸 직업으로 삼아요. 왜냐면은 잘해야지 남들보다 경쟁력이 있고 그래야지 남들보다 돈을 더 버는 겁니다. 돈 벌기 때문입니다. 이해가 됐어요? 학생 2는 어떻게 생각합니까? 제가 지금 한 말에 대해서.
맞는 말이에요.
예, 그래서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. 잘하는 게 공부를 잘하는 친구도 있죠, 여러분 주변에.
네.
그렇죠? 근데 공부를 솔직히 좋아하는 친구는 별로 없을걸요? 잘하는 건 잘해도 좋아하진 않을 겁니다. 근데 예를 들면 그런 거죠. 내가 잘하니까 나는 사실 뭐 무용선수나 체조 선수가 되고 싶은데 자꾸 공부 잘한다고 계속 뭐 대학 가서 취업하라고 하니까 그렇게 살 수도 있는 거예요. 이해됐어요?
네.
그래서 잘하는 것도 여러 가지 해봐야지 내가 뭘 잘하는지 알 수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 같이 지금 상황에서는 뭐 학교 갔다 집에 오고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면은, 아니, 예를 들면 안 하면은 내가 잘하는 게 뭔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똑같은 말씀 또 드리지만은 여러 가지 하면서 내가 잘하는 걸 찾아보는 게 중요해요. 예, 그래 20대 또 찾아보고 20대는 점점 더 자유롭게 대학을 가서 자유로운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 이해됐어요? 오늘 수업 마칠게요.